현재완료 계속적 용법에서 지금 for랑 since 구별해서 쓰는 거, 자, 이 구별하는 문제도 있으니까, 자, 이건 현재 완료에서, 그죠? 계속적 용법에 쓰이는데, 자, 자, 이 for랑 since 구별하는 거는, 자, 선생님 형광펜으로 한번 칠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자, for는 자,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사건이 일어나 지속된 시간의 길이. 그죠? 그래서 보통 이제 숫자 개념이랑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보면은 for two years, 이 년 동안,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녀는 이제 십 년 공부해 왔대요. 이 년 동안. 그래서 이때는 이제 for를 쓰는 거예요. 뭐뭐 동안이니까. 이번에는 이제 요거를 볼게요. 그럼 since는 어쩔 때 쓰냐? 뭐뭐 이후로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사건이 시작된 시점. 그죠? 아까랑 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since 쓰면은 이천십칠 년 이후로 어떤 시작된 시점을 나타내는 거예요. 됐나요? 자, 여기 아래 추가로 요거 하나 그냥 읽어둘게요. 자, since 뒤에는 절이 올 수도 있는데 since 절에는 과거 시제를 쓴다는 거죠. 어떤 과거에 시작된 시점이니까. 그래서 내가 이사를 온 후에 뭐뭐뭐 했다. 그래서 지금 요 과거 시제 이렇게 쓰였죠? 그리고 위에 잠깐 보면은 자, for랑 ago랑 같이 쓸 수 없다는 거 우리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자, 우리 현재 완료는 어떤 특정 과거를 나타내는 어떤 단어들이랑 쓰지 않아요. 특히나 이렇게 ago 요런 거랑 같이 쓴다 못 쓴다? 자, 못 쓴다. 그래서 얘랑 같이 쓸 수 없다. 자, 뒤에 또 같이 쓸 수 없는 표현들 공부할 겁니다. 자, 우리 여기서는 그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에서 자, for 쓸래, since 쓸래 구별하는 문제가 있다는 거, 그 구별해서 써야 된다는 거, 그거 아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